오늘은 우리가 출애굽기 99번째 시간으로 덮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모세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가지 않으시려거든 우리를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셨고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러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하며 모세를 위해 일하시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를 도와주시겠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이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앞서 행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시면서 17절에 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다 그러세요. 하나님의 눈앞에서 은총을 입은 사람 모세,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이름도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내가 너의 이름도 안다라고 앞에서도 말씀하셨고 여기서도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얼마나 친밀한 관계에 있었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죠. 모세와 대면하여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하셨다. 대면하였다는 것은 얼굴과 얼굴을 보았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는 아무도 없다. 그런데 회막에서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친구와 같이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이름을 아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친밀하게 모세를 기억하시고 그를 잊지 않으셨다 그러셨는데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와 친밀한 관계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0장에 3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각각 불러서 인도하여 내신다 그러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사야에서도 말씀하세요. 내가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표현을 하세요.
내가 너의 이름을 네 손바닥에 새겨서 너를 기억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상에서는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구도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이름을 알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이름을 아세요. 그리고 우리를 지명하여 하나님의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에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날까지 끝까지 주님의 제자들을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나라 시인 중에 김춘수라고 하는 시인이 있죠. 그분이 쓴 시가 꽃이라는 이 시가 있는데 끝 한 대목이 이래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신다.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 우리를 기억하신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과 문제와 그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시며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친밀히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날마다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살아있는 삶이에요. 오늘 18절에 우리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네가 내 얼굴을 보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얼굴을 보고 살 자는 아무도 없기 때문이라. 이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어느 누구도 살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구약에 하나님을 만났던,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하나님의 천사를 보았던, 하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은 다 뭐라 그랬냐면 자신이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도 그렇고 이사야도 그렇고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던, 하나님의 사자들을 대면하던 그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 보였어요. 내가 죄인이라는 게 너무나도 확실하게 보여졌기 때문에 뭐 하는가 하면 나는 이제 죽게 되었다라고 두려워 떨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몰라요.
오늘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네가 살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반석 위에 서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반석 위에 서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반석 위에 두시고 그의 손, 하나님의 손으로 그를 덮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덮으신 손 덮어놓으시고 그 사이로 지나가시면서 다 지나가신 후에 모세에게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배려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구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나의 영광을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뒷모습을 보여주겠다. 왜? 보면 네가 죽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런 요구를 하실 때 너는 무리하는 요구를 하는구나 그러면서 책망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이 간구하는 그 기도에 들으시고 그를 덮어두셨다가 하나님의 뒷모습이라도 그에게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를 반석 위에 세우신다 그래서 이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피난처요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손으로 덮으셔서 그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앞에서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덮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그 가죽옷을 해서 덮어주시고 그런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4장 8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덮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덮어주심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은 우리가 이제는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뭐 하는 거예요? 실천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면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는 사람이 아니라 덮어주는 삶을 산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세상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면 들추지 못해서 안달이지요. 허물을 보면 그걸 어떻게든 드러내고 싶어서 안달이에요. 왜요? 그거 하나 떨쳐내야 뭔가 하나 이슈가 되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의 허물을 들춰내지 않으시고 덮어주신대요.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가면서 덮어주는 은혜를 우리들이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일에 참 익숙하지 않아요. 그것이 모든 것을 다 덮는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분명히 정말로 잘못된 일이 있다면 그를 책망도 해야 될 것이고 권징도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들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덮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잘 되지 않죠. 한쪽 눈을 감고 그를 바라봐 주기보다는 두 눈을 다 뜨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바라보고 싶죠. 나는 완벽하지 않은데 다른 사람은 완벽했으면 좋겠지요. 참 그게 사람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완벽을 요구할 때 그걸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지 않으세요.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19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로마서 9장에서 야곱과 에서를 말하면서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걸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이 땅에서는 그 땅에 그 영광이 실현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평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를 덮어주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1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8절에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왜요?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 죽어요. 그런데 독생하신 하나님이 그걸 다 드러내셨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뭐예요? 하나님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기 위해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고, 이제는 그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을 뭐예요? 대면하여 보게 될 거예요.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보듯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받은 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찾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민수기 6장 한번 볼까요? 민수기 6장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이게 바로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축복이에요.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네게로 향하사 은혜 베푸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뭐 하셔서? 그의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여. 모세가 뭐 했어요? 하나님, 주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 뭐예요? 모세의 소원이었어요. 아론의 축복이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들을 향하여 그 얼굴을 향하사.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게 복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게 복이에요. 누구에게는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에게는요. 그런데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않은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얼굴 봄이 두려움이고 진노예요. 그래서 계시록 6장에는 누가 그 앞에 서리요 하면서 산과 산 사이에서 큰 돌에게 우리를 덮어 그 보좌 앞에 우리가 보여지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잖아요. 왜요? 두려워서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내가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야곱이 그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예요? 평화예요. 어떤 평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세를 반석 위에 세우신 것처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뭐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뭐라 그럽니까? 너희가 내 말을 지켜 행하면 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1층에서 주일날 유초등부 아이들 예배가 끝나고 나서 간식을 먹는데 장미였나? 우리 주일학교에 누가 한 명이 그 식당 철문에 붙어있는 말씀 성구를 보고서 저게 뭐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읽어봐 그랬더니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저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랬어요. 간식 먹으면서 욕심 부리지 않는 거야. 간식 먹으면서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나눠 먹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야 라고 이야기해 줬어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
나 혼자 살겠다고 이기적인 마음을 갖지 않는 거예요. 함께 나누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입는 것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삶이에요. 모세는 그걸 원했어요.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너희들에게 얼굴을 향하사 너희들에게 은혜와 너희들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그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얼굴을 본 우리들은 뭐예요? 그 덮어주심의 은혜 가운데 오늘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7장 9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그 허물을 덮어주시며 우리를 사랑해 주시지 우리의 허물을 자꾸 들추어내시면서 우리를 이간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끊임없이 주님 품으로 품어주시고 그 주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 주님의 얼굴 봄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주님의 우리의 이름을 불러줌이 기쁨이 되어서 주님께 가서 꽃이 되어지고 주님의 얼굴 보는 게 두려워지고 무슨 아담과 같이 그 얼굴을 피해서 나무 뒤에 숨어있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사는 것, 그리고 그 은혜 받은 자로, 그 사랑받은 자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가정과 일터에서 내 이웃을 덮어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줄 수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오늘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